적게 오른 곳을 이렇게 막 찾아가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렇죠. 안타깝습니다.
야, 그러면 신길이랑 여기 앞으로 어떻게 될까 너무 궁금한데요.
<laughs> 어, 렘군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싸우면? 아, 어렵다.
네.
근데 위치가 일단은 더 위쪽에 있으니까.
네.
자, 오늘도 돌아온 뭐 지역 이야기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최근에 임장 다녀온 곳이 영등포구라면서요.
네.
요즘 좀 분위기가 어떻던가요?
어, 영등포구 부동산 현장을 제가 방문을 해봤는데요.
네.
최근에 이 회 연속 금리를 인하를 해서 조금 분위기가 살아나는 것 같더니 최근에 이제 정치적인 이슈 때문에 분위기가 냉랭합니다.
아, 근데 또 정치적 이슈가 또 여의도랑 가까운 영등포구네요.
네. 아, 네. 맞아요.
하필 거기 핵심지네요.
네.
야, 집중이 안 될 수 있겠다.
네.
근데 그래도 영등포구는 또 나름 서울이고 또 여전히 내 집 마련으로 관심 가질 분들이 많다고 생각드리기는 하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 전세가 그렇게 많지는 않고, 그리고 찾는 분들도 좀 계셔서, 네, 손님이 꾸준히 있었어요.
네. 어. 근데, 근데 영등포가 은근히 넓고 크잖아요.
네. 맞아요.
이 많은 넓은 지역 중에서 좀 관심을 가질 만한 곳들이 좀 있을까요?
네 군데로 줄여서 말씀드릴까요?
어, 네, 네, <laughs> 좋죠.
네. <laughs> 일단은 영등포를 제가 딱 간략하게 네 개로 줄일게요. 일단 첫 번째 여의도죠.
어,
사실 수원에는 광교와 광교 위로 나눌 수 있잖아요.
네.
영등포도 이제 여의도와 여의도 이외로 나눌 수 있다.
영등포구는 여의도와 아닌 곳으로 그냥 <laughs> 얘기할 수 있다.
<laughs> 네, 맞아요.
예.
여의도는 사실 거의 서부권의 거의 대장이라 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이 서부 서남을 거의 대장으로 이끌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네, 여의도와 여의도 외로 나눌 수 있다.
네. 또 어디가 있죠? 지금 세 개 더 남았네요.
사실 여기 영등포 같은 경우는 일 호선의 북쪽을 철북이라고 불리기도 하고 일 호선 남쪽은 철남이라 불리기도 해서 일 호선 남쪽은 사실 쳐다도 안 봤던 곳이에요.
네. 네. 아, 어렵다. 네.
왜냐면 중국인들이나 조선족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음.
일단 일 호선 이쪽으로 좀 보면 당산역 주변이 그 다음으로 선호되는 곳입니다.
아, 당산역 생활권.
왜냐면 이 호선과 구 호선이 있습니다.
아, 그 위쪽은 구호선도 있네요.
아, 네, 맞아요.
예.
구 호선도 있고 구 호선이 심지어 급행을 지나는 거죠.
탈 수 있고.
네.
아,
그리고 당산역의 오른쪽이 주거지가 되게 밀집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한강도 되게 가깝고 한강뷰도 보이는 아파트들이 있어서 네, 그, 그 다음 두 번째로 선호되는 곳입니다.
네. 음. 네. 아, 세 번째는 어디예요?
세 번째로는 좀 당산역에서 좀 내려오면은 영등포 구청역과 문래역 그 근방인데요.
아,
여기는 이 호선과 오 호선이 있고, 그다음에 백화점이 좀 이제 오른쪽에 좀 밀집되어 있죠.
네. 타임스퀘어랑 이렇게 뭐 신세계랑 롯데랑, 네.
네, 맞아요. 네, 그리고 문래역 왼쪽으로는 아파트가 좀 밀집되어 있어서 좀 주거지로 선호하는 곳입니다.
네. 음. 그럼 마지막은 어디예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일 호선 남쪽은 별로 선호하지 않는 곳인데 천지개벽한 곳이 있죠.
네.
신길뉴타운입니다.
아, 신길 뉴타운.
거기는 사실 영등포가 이 공장이 굉장히 많았던 곳이잖아요.
네. 네.
그게 없어지면서 아파트가 들어서면서 이 대규모 단지들이 좀 별로 없는데 신길뉴타운은 완전히 이제 주거타운이 형성이 된 거죠.
네. 네.
그래서 신도시 느낌의 주거지가 있는 곳은 신길뉴타운이죠.
그럼 간단하네, 생각보다.
네.
영등포구에 뭐 내 집 마련인데 관심 있는 분들은 이 네 개 권역만 일단 집중하면 되겠네요.
맞아요. 네 개만 보셔야 됩니다.
근데 하필이면 그걸 피해가지고 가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렇죠. <laughs>
예를 들면 자, 여의도는 재건축이가 너무 비싸.
네, 네,
그 다음에 아까 뭐 당산동이나 뭐 문래 쪽은 주거지로서는 또 정신없는 것 같아.
네. 맞아요.
그 다음에 또 신길 같은 경우는 주거지로서는 괜찮은 것 같은데, 아, 그래도 뭐 아쉬운 게 많은 것 같아 하면서 또 많이 뭐 회복도 많이 한 것 같아 하면서 적게 오른 곳을 이렇게 막 찾아가는 사람도 있잖아요.
음, 네. 그렇죠. <laughs> 안타깝습니다.
그럼 영등포구에서 결국은 네 개 중심으로 일단 보면 되네요. 근데 이 네 개 지역을 그래도 유독 관심 있게 바라보는 사람들, 그 수요층은 어디에 많이 있다고 봐야 될까요?
수도권의 서부 쪽 사람들은 사실 서쪽으로 가는 거에 대한 거부감이 있거든요.
네. 네.
서쪽으로 가면 이제 바다가 나오잖아요.
네.
그래서 서쪽으로 가는 걸 좀 싫어해서 또 동쪽으로 가고 싶어 합니다.
네.
그래서 예를 들어 부천 사람들은 동쪽으로 광명을 가고 싶어 하죠.
네.
광명은 칠 호선 따라서 거긴 경기도니까 서울로 있는 이제 구로구는 좀 애매하고 이제 영등포 쪽으로 많이 관심을 갖죠.
네. 네. 아, 아, 뭐 신길로 가거나 아니면 더 가서 아예 그 동작구로 가버리고.
아, 네, 맞아요. 그 다음에 동작구나 이제 관악구 사람들은 거기는 이제 지형적으로 오르막이 좀 많다 보니까 주거 환경이 쾌적하지가 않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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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쾌적한 환경을 찾아서 평지인 영등포나 이제 신도시 느낌의 신길뉴타운으로 이제 많이 관심을 갖죠.
네. 아. 뭐 물론 이제 뭐 동작구에서도 신축의 역세권에 그런 사람들은 옮겨가지 않겠지만 그러지 않은 곳들은 여기도 충분히 검토한다는 거죠.
아, 그렇죠. 네. 네.
그럼 북쪽에서 내려올 리는 없어요? 뭐 마포구에서 오기는 좀 쉽지 않겠네요.
근데 마포구에서 굳이 영등포로 갈까요?
뭐 여의도가 아니면 갈 이유가 없겠네요.
<laughs> 네.
수요는 일단은 주변에 많긴 하네요.
그렇죠. 네.
네, 그분들이 이제 여기를 선택 안 하고 혹시 다른 데를 견준다고 하면 어디까지 견줄 수 있을까요?
사실 영등포는 동작구랑 사실 거의 비슷한 시세를 보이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동쪽으로, 그 다음에는 반포, 이제 대치다 보니까 되게 건너뛰잖아요.
네. 아, 조금 견줄 수 있다. 와, 거기는 너무 급지가, 와, 너무 비싸지. 네.
좀 동쪽으로 가면은 또 쾌적한 도시가 있죠. 강동구.
근데 거기는 좀 멀어지니까.
네, 멀어지죠. 근데 영등포의 최대 약점은 사실 학군이 좀 아쉽거든요.
아, 아.
그래서 학군을 찾는 분들은 아무래도 목동을 좀 가려고 하는데 또 거주 환경도 좀 그렇고 그리고 시세가 좀 차이가 좀 나잖아요.
네. 네. 음. 나죠. 나죠. 비싸죠.
네.
목동 생각보다.
그래서 이제 이분들은 한강을 건너서 예, 마포를 가야죠. 마포 대흥동 쪽에 학원가가 잘 돼 있고 거기 학군도 나름 괜찮잖아요.
음. 아, 그게 현실적인 그 넥스트 스텝이네요.
네, 아니면 이 그 영등포에 삼십사 평을 하는 분들이 이십사 평으로 낮추면 충분히 마포구로 갈 수, 들어갈 수 있겠죠.
네. 그러면은 혹시 이 영등포구 안에서 실거주로 거주했을 때 사람들이 만족할 지역과 투자로 접근했을 때 만족할 수 있는 지역을 좀 나눌 수도 있을까요?
음, 네, 나눌 수 있죠.
볼까요?
일단은 사실 실거주는 여의도가 가장 좋긴 하죠.
아, 너무 비싸니까.
그다음에 <laughs> 맞아요.
그리고 또 재건축이 또 많다 보니까 뭔가 몸테크를 또 해야 될 것 같아서 좀 대중적으로 금액도 대중적이고 무난하고 실거주 관점에서 보면
네, 쉽지 않죠. 음, 일단은 신길뉴타운이 가장 무난하다고 봅니다.
아, 네.
신축이죠. 그리고 되게 쾌적하죠. 뭐 초중고 다 있죠.
음, 네.
그래서 거기가 뭐 부족한 게 거의 없기 때문에 신길뉴타운이 가장 이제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곳이죠.
네. 그럼 투자로 보면요?
투자도 저는 신길뉴타운도 괜찮다고 봅니다.
어.
네. 왜냐면은 투자는 보면 지금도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지만 앞으로 사람들이 더 관심을 가질 곳이잖아요.
네. 음.
신길뉴타운은 그 변화사항이 있습니다.
뭐죠?
뭐 재건축도 지금 되고 있죠.
네.
그 다음에 신안산선이 들어오는 거죠.
아, 그거는 네. 진행이 많이 됐죠.
네, 시, 네, 신안산선이 들어오면 여의도까지 이제 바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게 이십육 년쯤에 개통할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은 여의도와는 지하철 노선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변화사항이 있는 거죠.
음.
지금도 좋은데 앞으로도 더 좋아질 것이기 때문에 신길뉴타운이 실거주로나 투자로나 어, 무난하다.
네. 야, 그럼 다른 동네 섭섭하겠는데. 여의도 재건축인데 <laughs> 투자 메리트 없어? 라고 얘기하는데요.
아, 여의도도 너무너무 좋죠.
근데 바- 가성비를 좀 따져준 거구나.
뭐, 맞아요. 그렇죠. 가장 좋은 건 여의도지만 <laughs> 네, 맞아요.
아, 누가 봐도 여의도지만 여유 자금이 많으면 현실적으로 보면은 아, 그런 의미였구나.
무조건 네, 네,
그러면은 관심 있게 봐야 될 네 개 권역이 있는데 이 네 개 권역의 장단점을 조금 써머리 해주면 이 지역을 잘 모르는 사람도 좀 도움되지 않을까요?
네, 네. 아, 네. 일단 일 번 권역은 여의도였잖아요.
네. 여의도, 네.
너무너무 좋죠. 그런데 너무너무 구축이죠. 그리고 너무너무 춥죠. 겨울에. 지금 같은 겨울철에 너무너무 춥습니다.
<laughs>
언제 될지 진행될지 모르기 때문에 실거주 만족도가 좀 떨어질 수 있고, 그리고 여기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무조건 실거주를 좀 해야 돼서 좀 그런 게 좀 단점일 수 있죠.
네. 단점이네. 대신 또 장점은 있겠죠.
장점은 뭐 완벽하죠. 일단 한강뷰인데 올림픽대로가 없는 한강뷰입니다.
네.
이게 완벽하죠.
아, 네.
그리고 한강공원도 바로 뒤쪽에 있죠.
네.
수도권에서 가장 큰 백화점, 더 현대백화점이 있죠.
아,
아이에프씨 몰도 있고, 그다음에 무엇보다 이제 직주 근접이 가능한 곳이잖아요. 우리나라 삼 대 업무지구 중에 하나인 네, 금융특구 오 호선도 있죠.
금융의 메카.
구 호선도 있죠.
네, 구호선 있죠.
앞으로 지티엑스 비도 들어오죠. 신안산선도 들어오죠. 서부선도 들어오죠.
뭐 지티엑스 들어오고 뭐 들어올 수 있는 거 다 들어오겠지, 맞잖아요.
네,
뭐 나중에 또 들어온다고 해도 또 넣어주겠지.
맞아요.
그, 그걸 연결할 수밖에 없으니까.
네, 네,
베드타운과 베드타운을 연결하는 의미가 없으니까.
맞아요.
좋아지면 좋아졌지 안 좋아지진 않겠죠.
네,
그러면 두 번째 권역은 아까 뭐 당산역 근처?
네.
거기는 장단점을 좀 탁 알려주시죠.
어, 당산역구청은 일단은 이 호선과 구 호선이 있어서 가장 선호하는 노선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여의도가 딱 붙어 있잖아요.
네.
직주 근접이 너무 가능한 곳이고 어디를 가도 뭐 강남을 가든 네, 마곡을 가든 서울 도심을 가든 뭐 삼십 분 이내로 다 갈 수 있기 때문에 교통이 너무너무 좋죠.
네.
주거지도 잘 형성이 되어 있고, 근데 단점이라면 학군이 좀 아쉽죠.
네.
학원가도 별로 많지가 않고, 그리고 학군 실적이 그 왼쪽에 있는 목동이라든지 네, 네.
음. 아, 너무 비교되긴 하네. 목동 때문에. 아,
네, 그래서 이제 학군 수요를 뺏길 수 있는 그런 좀 곳입니다.
당산은 진짜 좀 애매하긴 하다.
네.
오른쪽에 쟁쟁한 여의도가 있고 일자리가 있고 왼쪽은 또 학군으로 또 끝판왕이 있다 보니까 중간 껴가지고 근데 그래도 그만큼 또 수요가 있겠죠.
아, 네. 아, 네. 네. 그렇죠. 오, 예, 입지가 워낙 좋다 보니까요.
확실히.
네.
그럼 세 번째 권역은요? 아까 영등포 구청역.
네. 세 번째 거는 이제 영등포 구청역인데, 여기도 이제 문래역 왼쪽으로 주거타운이 좀 형성이 돼 있고 나름 학원가라든지 상권이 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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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여기도 학군이 좀 약하죠.
이 영등포동, 문래동, 뭐 양평동 이렇게 섞여 있잖아요.
네.
근데 거기에 약간 뭐 재개발 변화상도 좀 있잖아요. 그런 건 어떻게 보세요?
아, 네, 맞아요.
뭐 저 영등포 시장역 이런 것 좀.
영등포 시장역 쪽은 또 오 호선이어서 사실 여기는 좀 산만하잖아요.
네.
그래서 사람들이 별 관심을 가지지 않는 곳인데 뭐 아크로타운 스퀘어가 들어오고 재정비 촉진구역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이게 진행이 되면서 천지개벽을 해서 나름 주거타운 형성한단 말이죠. 그리고 이제 백화점, 타임스퀘어라든지 신세계백화점 걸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장점이 있죠.
네. 그렇죠.
근데 여기에 명확한 단점이 있습니다.
뭐죠?
학교가 별로 없어요.
아, 주변에
네, 초등학교가 있고 중학교, 고등학교가 주변에 없어가지고 그래서 여기는 아이들 교육보다는 교통이라든지 상업적인 걸 쇼핑을 보고 오는 곳이기 때문에 그런 단점이 좀 명확한 곳입니다.
좀 멀리 가야 되는구나. 네. 음. 야, 그러면 신길이랑 여기 앞으로 어떻게 될까 너무 궁금한데요.
<laughs> 어, 렘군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싸우면? 아, 어렵다.
네,
근데 위치가 일단은 더 위쪽에 있으니까 장점이 있을 것 같고, 학교는 부족하지만 또 다른 장점이 있긴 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물론 이제 나중에 입주하면 연식 차이가 많이 나니까 영등포 시장역이 좋다고 할 텐데, 그냥 만약에 지금 둘 다 신축이고 연식이 똑같다!
네.
이렇게 했을 때 과연 입지만 놓고 했을 때 누가 좋을까 고민되긴 해요.
또 시장역과 비교하면 그래도 신길이 더 낫죠.
아, 그렇게 봐요.
네. 왜냐면 지금 시세도 그렇게 신길뉴타운 연식이 조금 연식이 좀 비슷하죠.
네.
근데 가격이 그렇게 뒤지지가 않거든요.
그럼 예를 들어서 신길 현재 뉴타운 뭐 래미안 에스티움이라든지 아까 그 영등포 시장역에 있는 아크로 있잖아요.
네, 네, 네.
둘이 비교해보면 시세가
아크로가 살짝 높긴 하죠.
그쵸.
네, 살짝 높긴 해요.
근데 물론 이제 하이엔드 브랜드라서 하이엔드 빼버리면 또 비슷해지지 않을까?
네, 그렇죠. 네, 맞아요. 하이엔드 빼면은 거의 비슷하거나 신길이 앞으로 더 좋아지잖아요.
음, 네.
그러면은 살짝 앞서지 않을까?
어.
네.
근데 어쨌든 지금 박빙인 것 같긴 해요.
아, 네, 박빈이.
그래서 딱 완벽하게 이게 완벽하게 좋아 이렇게 말을 하기가 약간 애매하긴 하다.
음. 아, 맞아요. 다시 생각해보니까 진짜 애매하네요. 이거는 좀 취향 차이지 않을까.
근데 장단점이 명확한 것 같기는 해요.
네, 네.
근데 주- 중요한 건 둘 다 확실히 변화상은 크니까 관심을 좀 가질 만하다 그 생각 들긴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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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가 이제 신길이네요.
네.
신길의 장단점도 좀 알려주세요.
신길을 사실 좀 그 신길로라는 그런 길이 있어요.
네,
신길로를 길을 두고 그 동쪽과 서쪽의 선호도가 좀 미세하게 차이가 납니다. 그 학군 차이가 좀 있거든요. 그 동쪽에 있는 초등학교, 중학교 를 좀 더 선호하고 서쪽에 있는 초등학교, 중학교를 조금 덜 선호합니다.
네, 네, 네.
그 학군 차이 때문에 좀 그렇거든요. 왜냐면 서, 이쪽은 좀 빌라 그에 같이 이제 학군을 많이 더 많이 공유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동쪽에는 보라매역쪽이 그 상권이라든지 학원가가 되게 잘 되어 있잖아요.
음, 들이 같이 옆에 있다. 네, 네. 음,
그래서 학군적으로는 동쪽을 좀 더 선호합니다.
음.
시세도 사실 동쪽이 좀 더 높은 편이고요.
그리고 또 동쪽에 있으면 강남하고 좀 더 가깝고, 뭐, 뭐 그런 것도 약간 있겠죠.
아, 맞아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신길뉴타운에서는 신길로의 오른쪽으로 가는 게 조금 더 좋은 선택이라 할 수 있고.
음. 근데 중요한 건 비싼데 이유가 있다 지금 이야기를 해주신 거네요.
그리고 네, 맞아요. 비싼 이 그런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걸 좀 이해를 하시는 게 좀 중요한 포인트를 할 수 있고, 일단 신길뉴타운 같은 경우는 이가 빠지지 않게 이제 뉴타운이 진행된 곳이 사실 많지가 않잖아요.
아, 아, 그렇네요.
네, 그래서 아, 영등포에서 어, 이런 신도시 느낌이 나는 곳이 없죠.
그렇네요. 아, 동작구를 털어도 지금 아직 뭐 노량진이나 흑석 다 안 됐으니까 장위뉴타운도 이빨이 많이 빠져있고 이문 휘경도 사실은 좀 약간 빠져있는데.
신길뉴타운밖에 없죠. 네, 맞아요. 네, 네. 음, 그, 네.
음.
아이들을 교육을 초중고 보내면서 거주하기가 너무 좋죠.
네. 네.
근데 단점은 있죠. 학군이 또 <laughs> 약하죠. 영등포가 전반적으로 학군이 단점입니다.
전반적으로.
네, 그래서 이제 여기 사시는 분들이 아, 고민을 하죠. 목동이 이렇게 멀지가 않잖아요.
네.
목동으로 학원을 셔틀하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음.
그런데 이게 매일을 매번 하기가 힘드니까 그래서 이제 목동으로 이제 옮기는 분이 많아요.
아, 좀 멀죠. 여기 좀 멀죠. 음.
근데 신길 뉴타운에 거주를 하면서 집은 그대로 놔두고 신길 뉴타운의 전세와 목동 전세가 비, 똑같거든요. 거의 비슷하거든요.
아하, 네.
전세를 주고 전세를 얻어서 가는 사람이 되게 은근히 많이 있습니다.
<laughs> 아, 현실적이네요.
네, 그렇죠.
네, 괜찮다.
네.
그러면은 조금 이제 요약을 해야 되는데, 뭐 혹시라도 영등포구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 있다면, 뭐 제발 이거 한 가지는 꼭 체크하셔라.
네.
뭐 한마디 할 게 있다면 어떤 말씀 해주고 싶으세요?
음, 저는 영등포의 롤모델은 성수다.
아,
그렇게 정리를 하고 싶, 하고 싶습니다.
왜 성수예요?
성수도 준주거 지역이 굉장히 많잖아요.
공장지가 있고.
네, 그 준주거 지역이 이제 개발이 되면서 그 가치가 뛰었잖아요.
네.
영등포도 마찬가지거든요. 일 호선 북쪽은 다 준주거 지역이어가지고 그 용적률 사백 퍼센트까지 올릴 수 있는 토지 가치가 굉장히 높잖아요.
아, 네. 네.
그리고 성수처럼 뭐 문래 창작촌이라든지 좀 문화적인 요소가 좀 가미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어, 네, hot place가 되고 있죠.
음, 엠지들이 오고 있는 핫플레이스.
영등포의 롤모델은 성수이지 않을까, 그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또 성수를 좋아하는 분들은 안 돼, 뭔 소리야, 그런 사람 분명히 있을 거고, 또 말씀하신 바로는 당연히 시간 좀 걸리겠죠.
네,
근데 어쨌든 그렇게 좀 따라가려고 하지 않을까.
네, 좀 그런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또 관심을 좀 가져야 되겠다, 이런 말씀 해주신 것 같아요.
네, 네,
야, 영등포구 오늘 대충 그냥 뭐 큰 준비 없이 아무거나 막 여쭤봤는데 오늘 좋은 이야기 해주셔가지고 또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도움 됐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아, 네.
오늘도 귀한 말씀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광고 한번 하겠습니다. 집을 언제 어디에 사야 될지 고민이 많은데요. 사실 타이밍만큼 중요한 게 없죠. 언제 사느냐, 이게 너무 중요하죠. 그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손품으로 알 수 있느냐, 저평가된 단지, 시세 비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내용들을 집중적으로 담아둔 제가 거의 만 구 년 동안 하고 있는 정규 강의입니다. 오프라인으로 진행하니까요. 좀 필요하신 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즘 내 집 마련 조금 더 빠르게 하고 싶다, 이런 니즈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실전 수업을 하나 제가 만들었고요. 거의 개인 컨설팅에 가까운 수업입니다. 그래서 이 수업을 들으면 제가 봤을 때는요, 내 집 마련을 못할래야 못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입지 매트릭스가 있거든요. 삼백 개 제공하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개인 피드백까지 다 드리기 때문에 생각보다 빠르게 내 집 마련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신청 방법은 제가 댓글로 좀 남겨 놓겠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